최근 들어 고령 운전자의 교통사고 비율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 운전자가 일으키는 사고는 전체 교통사고 중 약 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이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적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고령 운전자의 수는 전체 운전자 중 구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사고율은 그보다 훨씬 높습니다. 이는 운전 능력 자체가 크게 부족하다는 뜻이 아니라 반응 속도나 판단력, 시력 저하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국가와 각 지방자치단체들은 고령자 운전면허 반납 제도를 적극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운전을 하지 말라는 차원이 아니라 반납을 유도하면서도 실질적인 혜택을 함께 제공함으로써 보다 안전한 노후 생활을 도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현재 대부분의 지자체에서는 자발적으로 면허를 반납하는 고령자에게 다양한 형태의 교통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시는 운전면허를 반납하면 십만 원 상당의 교통카드를 지급하고 있으며, 부산시는 시내버스와 지하철을 일 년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혜택을 제공합니다. 광주시는 이십만 원 상당의 교통카드를 지급하고 있고, 제주도에서는 택시 할인 쿠폰이 제공되기도 합니다. 이 밖에도 일부 지역에서는 전기요금 감면, 대중교통요금 추가 할인 등 다양한 혜택이 추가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어르신들이 운전면허 반납을 주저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병원 진료, 장보기, 친구 모임 등 일상생활에서 운전은 필수적인 이동수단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대중교통이 불편한 지역에 거주하는 경우 운전을 포기하는 것은 곧 생활의 불편함을 감수해야 한다는 의미로 다가옵니다. 게다가 운전면허는 단지 이동수단을 넘어 독립성과 자존감을 상징하는 수단이기도 하기에 쉽게 포기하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이렇듯 단순한 권유나 제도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운전면허 반납은 당사자만의 결정이 아니라 가족과 사회가 함께 고민하고 설계해 나가야 할 문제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대체 이동수단의 마련과 정보 전달이 중요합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반납 이후에도 병원 셔틀, 복지택시, 마을버스 확대 등을 통해 교통약자를 위한 지원을 늘리고 있습니다. 운전을 하지 않아도 불편하지 않은 환경이 만들어질 때 비로소 자연스럽고 자발적인 반납이 가능해집니다. 실제로 면허를 반납한 고령자 중에는 삶의 질이 오히려 향상됐다는 평가도 많습니다. 한 칠십 대 여성은 반납 이후 교통카드를 활용해 대중교통을 자유롭게 이용하고 있으며 자녀들의 걱정도 줄고 자신의 생활도 더 가벼워졌다고 이야기합니다. 무리해서 운전대를 잡지 않아도 된다는 해방감과 동시에 제도적으로 지원받고 있다는 안정감이 공존하는 사례입니다. 운전면허를 반납하는 절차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가까운 경찰서나 운전면허 시험장을 방문하여 본인의 신분증과 운전면허증을 제출하면 됩니다. 간단한 신청서를 작성하면 그 즉시 반납이 완료되며 이후 지자체별로 제공되는 혜택은 각 구청이나 시청 복지과, 교통과 등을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일부 지역은 온라인 신청도 가능하니 미리 지자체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 중 하나는 면허를 반납하면 다시 따고 싶을 땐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경우 면허 시험을 다시 보는 절차를 거치면 가능합니다. 즉, 반납은 완전히 되돌릴 수 없는 선택은 아니지만 신체적 조건과 시험 기준 등을 다시 충족해야 하므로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또 다른 질문은 모든 고령자에게 혜택이 주어지느냐인데 지자체별로 기준과 제공 범위가 다르므로 반드시 사전에 확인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만 칠십 세 이상만 해당되는 지역도 있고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해당 시도에 있어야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문제가 단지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부모님의 안전, 자녀의 안심, 그리고 사회 전체의 교통안전이 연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가족 모두가 함께 고민하고 결정해야 할 사안입니다. 부모님과의 대화에서 이제는 운전을 쉬시는 게 어떨까요? 라는 말은 어려울 수 있지만 그 말 뒤에는 걱정과 존중이 함께 담겨 있어야 합니다. 대화를 통해 함께 대안을 찾고 혜택을 활용하면서 자연스럽게 운전면허를 반납하는 흐름이 중요합니다. 결국 운전면허 반납은 무언가를 잃는 선택이 아니라 더 안전한 노후를 위한 준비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직접 반납을 고민 중이시든 아니면 부모님과 이 문제를 상의하고 싶으신 분이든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안전은 양보가 아니라 선택이며 준비된 삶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